예, 맞아요. 살짝 올리고 살짝 내리고. 이제 북쪽으로 머리 두는, 예, 그런 설정을 하는 거예요. 북쪽으로 머리 두고 남쪽으로 발 두었다. 이 부분은 음양오행이라 조금 어려운 이야기인데, 실제 좌향은 여기가 북쪽이 아니에요. 예, 우리 예절에서는 그런 자연방위는 따지지 않는 것이고, 저희들이 지금 그 설정을 해드렸어요.
횡대 놓으신다면.
예?
횡대 놓으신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치토를 언제 하실 거예요? 지금 하고도 횡대 놓으
아, 횡대는 이주다가 옷 때문에 안 되지. 아, 내가 할게, 이제.
아니, 자기가 뛰면 되긴 하거든?
예? 아니, 그래도 옷 올리면 안 되잖아.
그렇긴 한데.
내가 역사에 남을 만한 의식을 진행하고 있어요. 온나무입니다.
다 지금 역사에 남은 거 하고 예.
다 역사에 남는 거야?
그리고 요즘은
어떻게 이장님이 어떻게 그런 복이 있으셔갖고 유림장보다 더 푼찜하게 하셔.
요즘은 옷을 횡대로 쓰는 데가 어디가 있어요? 그래도 집에 있으니까 이렇게 해놓은 거지.
저 선거에서 이봉주 들어 있는데 거기서 잘라가.
선거.
온나무나 향나무 이런 것은 우리나라 동남북아시아권에서 이게 부작목으로 쓰거든요. 부작목이 뭐냐면은 온나무는 옷 올리는 사람은 쳐다만 봐도 올리거든요. 가서 안 만져도. 그러니까 여기 잡기가 올라오고 하다가 거기 가면 안 되겠네 하고 못 온다는 거예요. 여기. 여기 이렇게 예쁘게 해놓으니까 여기 이웃집 아저씨도 여기 오고 싶지. 그런데 못 온다는 거예요. 그런 공식으로 하는 거거든요. 향나무도 같은 개념이에요. 예, 향나무는 냄새 위주로 하고, 온나무는 그런 기능들이 있어요. 이게 삼도 마찬가지예요.
개수 쉬어봐, 개수.
야, 옷수도야.
예, 21개 적용해야 됩니다.
14개,
14개?
15개,
다 못 넣을 것 같은데, 그럼?
아, 옆으로 놔도 돼요.
16개,
저 앞에도.
왜냐면 이게 이 술이라는 것이
17,
이리 와, 이쪽으로.
엄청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21개 적용하면 이게 조상 천도를 했다는 거예요.
19개,
아니, 아니, 들어가, 들어가.
20개,
예. 우포!
21개.
예.
다시 한번 잘 쉬어봐요.
아, 저 세 개는 저 잘 놓으세요.
다 위에서
내가 가져갈게요. 예. 저거 온나무 저거 구하기도 힘든 거예요, 저거.
21 맞아.
예. 21개. 아, 저 온나무 저거 가져간다고.
다 되셨어요? 상빈 치토하세요.
예, 21개지요?
오늘 저보다 차에다 실어 갔다.
아.